세나의 진실.
쿠비, 무사했군요.
이것 봐, 있잖아. 네가 찾고 있던 그 여자애.
이제야 만났네요, 세나 공주님.
당신은...
모시러 왔습니다. 자, 가시죠.
이거 놓으세요. 성으로는 돌아가지 않을 거예요. 진!
세나! 거기! 움직이지 마!
쿠비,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오해야, 오해. 세나는 도둑이 아니라 가출한 부잣집 따님이었단 말이지.
거짓말입니다. 저 여자는 가몬 왕국의 신이 됩니다.
네? 당신 사립탐정 아니었어?
이봐, 너 저 영감과 나 둘 중 어느 쪽 말을 믿을 거야?
그야 물론 자기지.
그럼 이 방해꾼들을 처리해!
오케이! 원차!
뭐 하는 거야?
용서하게, 친구여. 이것도 나와 이사벨의 빛나는 미래를 위한 것이니.
쿠비, 이 배신자!
자, 가시죠.
공주님!
진!
세나를 풀어줘! 방해하지 마!
너야말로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지 마!
사랑?
진!
출발해!
세나!
진!
아저씨!
더 이상 저 아가씨 일에 개입하지 마라. 우리와는 사는 세계가 달라.
아빠!
다 너를 위해서다.
세나가 저한테 도와달라고 했어요. 그걸 저버리는 건 기사도가 아니라고요.
치라 치라!
어서 타시죠.
그거 우리 가게 오토바이 아니에요?
잠시 빌리겠습니다.
잠깐 기다려!
몬카트. 그것은 몬스터가 RACING 카트를 타고 경쟁하는 모터스포츠다. 비트로이드로 변신하여 승리를 거머쥐어라. 가라, 드라카!
무례하군요. 당장 풀어요.
지금은 곤란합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저기
무슨 일이야?
뒤에 뭔가가.
진!
왜 따라오는 거야?
네가 나와 이사벨의 결혼을 방해하니까 그렇지.
저 사람이 왜 너랑 결혼을 해?
우린 사랑하고 있으니까.
그건 네 생각이고.
그래, 그래. 나 혼자 생각이 아니라고.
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
마을 바깥쪽일 거야. 비행정을 숨겨뒀다고 했거든.
저 구경, 속도를 좀 더 내주실 순 없어요?
네, 조금 더 힘을 내보죠.
위험하잖아!
이제 알겠지? 저 여잔 너랑 결혼할 생각 따윈 눈곱만큼도 없는 거야.
으아, 열받는단 말이지!
잠깐만, 또 뭘 하려고?
남자의 순정을 짓밟은 죄값이다! 받아라!
뭐야?
가자, 몬차!
거미! 지금 갈게!
난 괜찮으니까 먼저 세나를 구해!
고맙습니다.
저 끈질긴 녀석들!
공주님, 예, 진님, 뛰세요.
진!
이런!
뛰어내리자!
하지만
어서!
어?
페네! 진! 다친 데는 없어?
걱정 마! 다들 무사해!
무사하셔서 다행님. 아이고,
조크경!
허리가!
빨리 치료해야겠어요.
예.
이봐! 나도 태워줘야 돼!
우릴 배신했던 벌이야. 걸어오셔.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
아이고,
참으세요.
이제 좀 진정이 됐어?
네.
그 여자 도대체 누구야? 왜 세나 널 노리는 거야?
말할 수 없어요. 그러면 당신들도 휘말리게 될지 몰라요.
이미 충분히 휘말렸는 걸 뭐. 그러니까 무슨 사정인지 얘기해 줄래?
저도 부탁드립니다. 카몬 왕국의 세나 포시즌 공주님.
네? 공주님이라고요?
너희도 어서 무릎을 꿇거라.
아이고, 공주님!
알고 계셨습니까?
왕가의 말투와 몸에 배인 궁중 예법은 속일 수 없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포스카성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평화로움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이 평화를 뒤엎으려고 어둠 속에서 계략을 꾸미고 있던 사람이 나타났어요. 그 사람은 바로 마법사 아우비스.
이놈들!
아우비스는 데스트로와 손잡고 추악한 야망을 단숨에 드러낸 것입니다.
데스트로! 이게 대체 무슨 소란이야?
국왕 폐하, 당신의 시대는 이제 끝났습니다. 오늘부터 내가 이 나라를 지배할 것입니다.
백성들이 그걸 받아들일 것 같으냐?
그런 건 걱정 마시지요.
이야!
데스트로는 부모님을 돌로 만들어버리고 절 아내로 맞이해 공식적으로 왕국의 실권을 잡으려는 계략이었던 거예요. 저는 데스트로의 야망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조크경의 도움을 받아 섬을 빠져나왔어요. 전설의 기사 카이트라면 저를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마을까지 온 거죠.
거짓말이지! 데스트로가 나라를 빼앗으려는 악당이라니! 그런 말 믿을 수 없어! 데스트로는 모두의 영웅이란 말이야!
믿기 어렵겠지만 다 사실입니다. 몬카트 기사를 목표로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동경하는 위대한 존재. 맞아요. 그게 바로 데스트로였지요. 하지만 정의로웠던 기사는 더 이상 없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저보고 믿으라는 거예요?
그럴 거예요. 무리하실 필요 없습니다. 더 이상 여러분에게 폐를 끼칠 수는 없어요. 우리가 마을을 떠날게요.
잠깐만! 갈 곳은 있고요?
아니요. 하지만 어떻게든 되겠죠. 그럼 안녕히. 그동안 고마웠어요.
진! 안 잡을 거야?
진, 할 이야기가 있다.
아저씨.
네 아버지 얘기다.
네?